DragonTiger입니다. 오늘은 졸업하고 뭐하지? 라는 책 독후감입니다. 자기계발서는 아니고 어떤 아저씨의 일기장입니다. 책 제목을 바꾼다면 이렇게 사는 애도 있고 저렇게 사는 애도 있더라로 바꾸겠습니다. 다양한 젊은 사람들을 만나서 들은 이야기를 나열하는 방식입니다. 나열된 스토리로는 내 인생을 맡겨보고 싶은 CEO를 만날 때까지 중소기업 면접 보기, 다양한 경험을 원할 때 중소기업 인턴하면서 실무 배우기, 실리콘밸리, 뉴욕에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들, 뉴욕 유학 실패한 사람, 취업하고 나서 학업에 다시 뛰어든 사람들이 있습니다. 작가는 실리콘밸리에 온 한국인들이 너무 완벽을 기하는 것 같아 안타까워하며 젊은이들이 실리콘밸리에 맨땅에 헤딩하고 그중 성공한 사람이 나오기를 바란다. 창업 열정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책이 기름이 될 것 같지만 창업 생각이 없는 나에게는 맨땅에 헤딩해서 잘 안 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지? 라는 궁금증이 남았다. 진짜 벗어나고 싶은가? 새장 속 삶이 좋으면 굳이 나올 필요 없다. 나에게는 이 구절이 잘 맞는 것 같다. 이 책에 청춘들이 다가와 위로를 구하면 제한된 경험을 가지고 썰을 풀기 일쑤다. 하지만 나 같은 꼰대들은 번듯한 몇 가지 길밖에 모른다. 라는 구절이 있다. 그렇다. 꼰대 어른들은 신이 아니다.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나한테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고 아니면 네 그렇군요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이다. 꼰대가 되기 싫은가? 그럼 젊은이들에게 미래를 알려주고 싶은 욕심을 버리면 될 일이다. 당신은 신이 아니다. 먹고 살고 싶으면 알아서 먹고 살지 않겠는가? 그래도 그 욕심을 버리지 말고 계속해라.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다. 꼰대라고 불리어도 네 의견을 말하다 보면 그걸 듣고 실천하는 젊은이가 나타날 수도 있지 않는가? 다만 주변에 자신과 같은 조언해주고 싶어 미치는 어른들이 넘쳐난다. 그 경쟁을 뚫고 자신의 이야기를 꼰대의 이야기에서 조언으로 바꿔라. 자신의 의견을 정리, 요약하고 상대방의 입장도 고려해서 잘 먹힐 것 같은 사람들을 노려라. 꼰대 소리를 듣더라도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주는 당신에게 감사를 표합니다.